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자, 뭐 한 번씩 끊는 시간이 돼서 끊는 건데. 자, 의료기관 같은 경우에 자, 그런 식으로 상급 종합병원이나 종합병원이나 이런 데서는 진짜 하드한 트리트먼트 수술을 할 수 있는 의료기관이지만 무엇이었다 외국인 환자를 굳이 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돈을 잘 벌어서가 아니라 제한이 많고 인력이 한계가 있어요. 자, 이러한 문제 때문에 의료관광에 올인하기가 힘들고 실제로 한국에서 의료관광이 필요한 의료관광객이 필요한 의료기관은 의원급 의료기관 혹은 병원급 의료기관이에요. 제가 말한 거 앞에 말한 건 종합병원. 자, 뭐냐? 그 100병상 이상이지만 일반적으로 300bed 이상짜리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종합병원들이고, 제가 말하는 병원은 여러분들 동네 다니다 보면 병원들이 있어요. 무슨 제일병원, 무슨 동 무슨 뭐 동 무슨 병원 뭐 이런 식으로 병원들이 있습니다. 건물 하나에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실제 외국인 환자가 필요한 의료기관은 그런 곳이 필요해요. 근데 외국인 환자도 심각한 수술을 하는데 그곳에서 수술을 하고 싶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그럼 어디서 할까요? 다들 한국에서 제일 잘한다는데 삼성의료원이나 현대아산이나 세브란스나 이런 데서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매칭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환자들이 주로 어느 쪽으로 흘러가게 돼요? 성형수술이라든지 종합병원에서 하지 않고 일반 이제 의원급이나 아니면 일반 병원급에서 할 수 있는 이런 쪽으로 많이 흘러가게 되는 거예요. 혹은 건강검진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이제 흘러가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한국에서 그 외국인 환자를 많이 이게 대상으로 하는 의료관광을 이 하드한 트리트먼트 쪽으로 초점을 맞추고 싶다 그러면은 법적으로 어느 정도 풀어줘야 돼요. 그 외국인만을 위한 어느 정도의 특별법이라든지 아니면 병상수 제한을 풀어준다든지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거를 하나 해줄 필요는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아직은 그렇게 되어 있지 않고 뭐 이렇게 되어 있다. 자, 그리고 뭐 관련 사업체들 같은 경우는 뭐 강제적으로 맺어져 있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수술을 하러 오는 환자들 같은 경우는 주로 하는 거는 거의 쇼핑이에요. 그 외에는 하질 않아요. 여러분들이 몸이 안 좋은데 무슨 액티비티를 할 수 있을까요? 비행기를 타고 오래 이동할 수 있을까요? 차를 타고 이동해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입원해서 쇼핑 정도, 휴양하고 쇼핑 정도만 가능한 그 정도 액티비티하고 가까운데 경복궁이나 한번 잠깐 보고 뭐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새는 그러다 보니까 뭐하고 연결을 시키냐면은 의료 의원이나 이런 데들이 이제 뷰티나 웰니스 사업체들하고 연결을 많이 시키죠. 혹은 이런 뷰티나 웰니스 사업체에서 의료기관 끼지 않고 자기네끼리 완전히 뷰티 쪽에서만 한다든지, 예, 뭐 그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경제학과는 커진다고 말을 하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파급 효과도 결국은 어떻다, 커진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뭐 낙수 효과라고도 얘기하죠. 관광에서 항상 얘기하는 거 있죠. 어떠한 기관이 있고 어떠한 거대한 자본이 들어오게 되면 그것으로 인해서 고용이 창출되고, 고용이 창출되면 이 사람이 월급을 받을 것이고, 월급을 받으면 돈을 쓸 것이고, 그러면서 지역 경제가 동시에 살아날 것이다. 자, 이런 게 이제 파급 효과에 관련된 얘기인데, 자, 의료관광을 이런 식의 이제 파급 효과, 관광적, 어떻게 보면 대규모 파급 효과로 생각을 하려면 거의 개발도상국 정도에서나 가능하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뭐 파급 효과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예. 왜냐면은 의료라는 거, 한국의 의료 수준 자체가 높고 공중보건 자체가 높아요. 한국에서도 내국인 환자를 관리하는 것 자체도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의료기관 입장에서는. 몇 개 의료기관에서 수익성 문제 때문에 하고 있지만 외국인 환자를 적극적으로 받을 수 있는 어떠한 법적 규제도 법적 근거도 마련되어 있지 않고 하기 때문에 뭐 파급 효과는 크다고 하지만 뭐 이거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트리트먼트보다는 관광 쪽에 있는 사람들은 웰니스 관광에 관련된 쪽으로 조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웰니스 관광의 파급 효과가 어떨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던 뭐 일주일 아니면 보름 정도 뭐 어떠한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한 뭐 어떤 활동을 한다든지 뭐 이러한 것들을 한번 볼 필요가 있더라. 자, 방문 목적이 있어요. 자, 방문 목적 보시면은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중국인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의료 서비스 이용 및 관광을 하기 위해서, 타 목적으로 방문한 다음에 의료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거의 뭐 3분의 1씩 나눠져 있죠. 자, 반면에 러시아 같은 경우는 의료 서비스 겸 관광을 하기 위한 뭐 이런 게 조금 더, 아, 이거 아니, 의료 서비스가 훨씬 더 많이 차지하네요. 그러니까 러시아는 특별하게 의료 서비스를 이용을 하려는 목적이겠죠. 그러니까 국가마다 이용하려는 목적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자, 아무래도 의료 서비스 이용 목적이 1위 퍼센트가 높은 국가 같은 경우는 무엇인가요? 이거는 이제 여행보다는 의료 서비스에 기대를 하고 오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그 왔다가 그냥 받는 이런 건 8.1%밖에 되지 않아요. 반면에 일본인들 같은 경우는 의료 서비스 이용이 주가 아니죠. 그냥 타목적으로 왔다가 온 김에. 그럼 이런 사람들은 뭐예요? 하드한 수술이나 이런 걸 하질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각 국가마다 의료 관광객이 똑같지가 않고 다 다르다는 거예요. 다 다른 모습을 지니고 있고. 자, 러시아, 카자흐스탄 다 뭐예요? 의료 서비스가 메인이 되겠죠. 미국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어떤 넘버가 많아요? 목적을 갖고 오지 않는 거예요. 그냥 왔다가 간단한 거 받으러 가겠다. 뭐 이러한 모습을 지니고 있고, 몽골 같은 경우에도 의료 서비스가 많고, 자, 우즈벡은 뭐 이렇게 됐고, 캐나다도 이런 식으로 됐고, 필리핀, 뭐 베트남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 관광객이나 카자흐스탄 관광객이나 몽골 관광객들한테는 의료 서비스라는 게 굉장한 중요한 요인이 돼 갖고 방문을 하지만, 그 외의 관광객들한테는 뭐 의료라기보다는 온 김에 그냥 뭐 하나 받자, 근데 그 받는 게 대단한 건 아니고 간단한 시술을 받는 뭐 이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통계하고 앞에 있는 통계하고 또 말이 안 맞는 게 미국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하고자 하는 게 내과 치료 및 건강검진이거든요. 그게 다 의료 서비스에 들어가는데 의료 서비스의 11.5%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냥 왜 그럴까? 그냥 유추하기로는 친지들 방문하는 김에 나는 하는 거니까 의료 서비스가 목적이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교포가 많다 그랬죠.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이건 그냥 제가 추측하는 겁니다. 자, 치료 같은 경우에는 자, 치료를 받기 위해서 한다. 자, 의료 서비스에선 치료 치료를 하려는 게 이제 진료 유형은 치료가 뭐 이렇게 돼 있고 그냥 온 김에 치료한다 이런 거 중요한 거는 수술인데 성형수술을 제외하고서 뭐 69.4%가 그러니까 쉽게 하면 성형수술을 받으려는 목적성이 가장 크다는 거죠. 성형수술을 제외한 거. 수술은 목적성이 되게 크다는 걸 보여주는 주는 거예요. 치료는 그렇다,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냥 목적성이 존재하지가 않죠. 자, 이러면 특수목적 관광 범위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엄밀한 의미에서는 의료관광이라고 볼 수 없어요. 예. 놀림을 정하면 되는데 만약 이거를 특수목적 관광의 개념으로서 의료관광을 이해하기 시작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어떠한 목적성이 강하지 않는 사람들, 쉽게 해서 이쪽의 수치가 높지 않은 질병들은 다 뭐다? 특수목적 관광이 아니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수술은 성형수술 제외한 거는 방문 목적이 아주 뚜렷하죠. 아주 뚜렷해요. 이것 때문에 방문을 하는 거야. 근데 치료를 받는 거는 온 김에 하는 거야. 친지 만나러 간 김에 뭘 하고 건강검진 뒤에 빠져 있구나. 치료를 받고 뭐 이런 겁니다. 예. 아니면 여기 여행하다가 아프다든지. 성형수술도 예상외로 어때요? 예상외로 중간이 많죠. 이 얘기는 뭐냐면은 성형수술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아, 가서 성형수술 받고 모두 같이 해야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현실적으로 어떤 식으로 마케팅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성형수술을 대상으로 하는 의원이나 이런 데 상품을 만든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성형수술하고 아주 그거와 매칭되는 매력적인 상품을 만들면 돼요. 주로 쇼핑을 하긴 하지만 왜냐하면 43%가 이런 것이다. 그러면은 대부분의 넘버가 어떻게 돼요? 성형수술은 수술이라는 게 일단 잘 돼야 돼요. 목적성도 굉장히 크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관광도 중요해. 반면에 성형수술을 제외한 심장수술이나 이런 거 사람들은 관광은 전혀 중요치 않다라는 거예요. 예, 요게 크죠. 반면에 뭐 피부 미용이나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피부 미용도 하고 여행도 하고 뭐 이런 개념이 더 강한 것이고, 자, 건강검진도 목적성을 많이 지니고 있다. 그래서 요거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렇다는 할 수 있지만 아, 이러한 거, 예를 들자면은 건강검진 같은 경우도 은근히 목적성이 많이 차지하구나. 반면에 목적성이 가장 없는 거는 그냥 단순한 치료들, 이런 것들은 뭐다? 이 치료를 받기 위해 한국에 오는 게 아니라 한국에 온 김에 무슨 치료를 받는다. 뭐 이런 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냐, 이런 수치를 갖고 제가 좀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한국 이제 의료 서비스 선택 이유에 대해서 나오는데 뭐 국가가 어쩌다기보다 의료진의 우수한 의료기술 때문이다. 그래서 선택한다 라고 했을 때 중국이나 러시아는 71에서 81% 정도 높은 점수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이 중국이나 러시아 입장에서는 의료기술이 의료인들이 괜찮아서 한다. 뭐 이렇게 반응하고 있고, 반면에 일본은 그렇지는 않아요. 48%다. 카자흐스탄 83%, 미국 55%, 몽골 70, 우즈벡 81, 캐나다 31, 필리핀 32, 필리핀은 이유는 모르겠네. 그 베트남 65. 결국은 개발도상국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의 특정 질환에 대한 우수한 의료기술을 인정하고 그것을 목적으로 한다는 거죠. 자, 신뢰도 자체를 보면은 자, 60, 61.9, 중국하고 러시아가 굉장히 높은 면을 하고 일본은 굉장히 낮게 나와요. 신뢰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심각한 치료나 이런 건 받지 않아요. 카자흐스탄 당연히 높게 나올 것이고 미국은 더 낮죠, 일본보다. 예, 몽골도 높게 나올 것이고 예상하기로 그렇게 높지는 않을 겁니다. 필리핀은 뭐야 얘네? 예, 모르겠습니다. 수치가 그냥 전체적으로 낮네요. 필리핀은. 아무래도 이럴 수도 있어요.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이주 노동자라든지 이런 사람들까지 이 범위 내에서 집어넣어서 통계를 돌려버리면은 이런 답변이 얼마든지 나올 거라고 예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필리핀에서 의료관광을 목적으로 오는 사람 수는 굉장히 적으니까 주로 한국에 머물면서 치료받는 사람, 이런 사람들 다 의료관광 퍼센트 안에 들어가요. 굉장히 애매한 거긴 하죠. 자, 그다음에 뭐 최첨단 의료시설 뭐 이렇게 쭉 있어요. 러시아. 그러니까 러시아 환자들 같은 경우가 굉장히 의료에 아주 특화된 환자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 환자 대상 인적 서비스 인프라는 어떠냐? 점수가 좋지 않죠. 왜냐면 러시아어 쓰는데 많이 없고 전체적으로 좋은 점수가 안 나옵니다. 자, 뭐 이런 식으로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자, 의료관광을 할 때 이제 한국은 그냥 머리로만 많이 생각해요. 뭐냐면 우리가 의료기술이 뛰어나서 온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한국의 선진국에 비해서 싼 의료비라고 하지만 이거는 누구랑 그 비교하냐에 따라 다르다고 얘기를 했었죠. 동일한 조건이어도 일본이나 미국인 환자 같은 경우는 한국 의료진에 특별히 우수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오고 의료 뭐 기술이 특별히 좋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답변을 해요. 반면에 러시아나 카자흐스탄 같은 국가에는 굉장히 우수하다고 생각해요. 그건 국가마다 차이가 있는 겁니다. 국가마다 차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절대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어쨌든 간에 방문하는 사람들이 이러한 이유를 갖고 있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쭉 보시면은 재밌는 게 한국을 방문하는 거는 우수한 의료기술에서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해보여요. 전체 중에서 뭐 최우선 순위, 그 다음에 기관 신뢰도 이렇게. 근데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제가 이거를 옳지 않은데 왜 자꾸 와서 설명을 하느냐.
여전히 이런 식으로 무엇인가 보고서를 써서 발표를 하고 그러고 여러분들이 아 그냥 권위에 따라서 이거는 그 관광공사에서 만든 보고서지 그러니까 잘 쓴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솔직히 하나도 쓸 데가 없어요. 그러면 이 보고서를 보고 어떻게 판단을 합니까? 우리 이제 의료기술이 출중하니까 의료기술이 출중하다라고 프로모션만 잘 치면은 의료기관과 기술이 출중하다고 이건 내 생각인 거지. 요거는 개발도상국 국민들한테는 가능하겠지만 실제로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캐나다나 이런 국의 사람들한테는 아무런 의미로 다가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실제 앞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래서 이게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의미 없는 걸 자꾸 설명하는 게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돌아다니는 통계나 이런 거를 100% 믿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도표 나오면 다 객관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그냥 숫자로 표현한 것 뿐이에요. 그런데 근본적으로 그 데이터를 수집을 한다든지 하는 게 문제가 됐으면은 신뢰도 자체는 꽝이에요. 근데 어쨌든 간에 많이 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여러분들도 그냥 앵무새처럼 말하지 말라라는 의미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다. 재방문 경험. 근데 중요한 거는 이용 목적 및 보시면 요거는 조금 재밌는 건데 재방문 의료 서비스 이용 목적 한국 재방문 경험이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의료 서비스를 이용을 한 목적으로 왔는데 또 온다. 그러면 좋은 거예요. 예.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중국 같은 경우에 재방문 경험이 없다라 그랬죠. 중요한 거는 중국은 없는 게 79%, 러시아는 69.4%, 일본은 84%, 오히려 카자흐스탄 국민들이 재방문율이 없지만 그래도 조금 있네요. 예, 좀 있어요. 그런 다음에 미국 88.5%, 다 재방문율이 떨어져요. 두 가지 이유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여기까지 뭐 보면 되고 국가별로. 자, 치료 효과에 대했을 땐 치료했을 땐 당연히 재방문율이 높을 필요가 없어요. 현지에서 뭐 간단한 거하고 자기 국가에서 처리하면 되지만 수술 같은 경우는 재방문할 필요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이렇고 성형수술 뭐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됩니다. 피부, 네, 중요한 거는 피부 미용이나 노화 방지 시술 같은 경우는 재방문할 수 있는 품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 건강검진도 낮다라는 거. 요게 이제 두 가지 의미로 이제 해석할 수 있는데, 자, 관광과 의료 마찬가지지만 이게 무슨 사탕 사 먹듯이 매번 사 먹을 수 있고 매번 지출하고 지불하는 항목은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한번 치료받으면은 그 수술 하나로 끝낼 수 있다라는 거죠. 다시 재방문할 이유가 없을 수도 있어요. 만족해도 재방문 안 할 수도 있어요. 왜냐, 다 나았으니까. 그걸로 또 딴 것 때문에 방문할 의지가 없으니까. 하지만 중요한 거는 재방문을 했냐 없냐가 아니라 재방문을 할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 의료에 대해서 그렇게 물어보는 게 훨씬 더 맞는 질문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런 거를 할 때 한번 그런 식으로 한번 돌려보는 건 의미가 있어요. 의료 목적으로 한국을 방문하신 분한테 재방문할 의지가 있습니까? 의지가 있다라는 건 뭐예요? 그만큼 만족했고 어쨌든 간에 다른 몸이 아프던지 뭐가 있을 때 다시 오려는 의지가 있다. 그런데 한 경험이 있어요, 없어요? 이건 팩트를 갖고 얘기하면 대부분이 없다라고 얘기할 거예요. 의료에서 얼마나 사람이 자주 아프고 얼마나 자주 방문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기간도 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치료하고선 2년 내에 물어보면 당연히 없다라고 대답하겠죠. 그럼 이런 건 쓸데없는 데이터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의료관광 이제 앞으로 이제 마케팅 의료관광 결국은 마케팅이나 의료관광에 관련된 활성화 작업이죠. 활성화 사업, 산업, 뭐 활성화 이런 쪽으로 넘어가는데 앞서 갖고 여러분들이 과제를 내왔을 때 나중에 내줄 텐데 내 과제를 갖고 왔을 때 그냥 이런 거 데이터 갖고 온다고 높은 점수를 받고 잘했다 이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그 이유를 설명하는 거예요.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따지고 인과관계를 좀 따져 보셔야 됩니다. 예. 그것 때문에 이제 제가 하나하나 데이터를 얘기하는 거고, 관광공사에서 만들어도 까이는데 일반인들이 만들면 까일 확률이 높겠죠. 자, 불편사항 보세요. 자, 불편사항 보시면은 높은 비용이래요. 이게 결국은 이 불편사항은 참 귀 기울여 드려서 한국이 그러면 이게 불만족이거든요. 왜 의료관광을 했을 때 뭐가 불편하냐? 당연히 기술이 좋으면 비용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뭐래요? 비용이 높대요. 그럼 결국 뭐냐? 의료관광을 한국에 오든지 뭐해서 오는 사람들한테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비용이에요. 의료라는 서비스를 대상으로 올 때는 굉장히 중요한 요인을 발동하는 거는 비용이에요. 이건 관광에서도 마찬가지죠. 관광의 mass tourism이라든지 뭐 했을 때 관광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인으로 관광 목적지를 선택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비용이라고 아마 여러분들이 배우셨을 거예요. 의료관광은 더 큽니다. 그래서 의료 비용을 비교해 봤는데 서비스는 모르겠어. 근데 의료 비용이 월등하게 싸. 경쟁력에서 앞서. 그러면 그게 당연히 이길 수밖에 없겠죠. 한국은 결국은 선진국에 비해서 저렴한 비용 다 엉터리예요. 그렇게 보고서 쓰면 안 돼요. 실제로. 그거 창피한 거예요. 이렇게 쓰면은. 예, 이런 기관에서. 왜요? 근데 답은 뭐래요? 본인들이 그렇게 얘기했지만 답은 뭐라고 나옵니까? 높은 비용이라고 나오잖아. 결국은 뭐예요? 한국은 경쟁력이 비용 측면에서는, 가격 측면에서는 경쟁력이 없다라는 걸 또 보여주는 겁니다. 예, 비용이 비싸다. 그러면은 그거는 저렴한 비용은 절대로 우리의 강점에 들어갈 수가 없겠죠. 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의료 연계 관광 상품이 부족하다. 뭐 이런 얘기는 할 수 있고, 의료 서비스 관련 정보 습득 불편하다. 그리고 외국인 환자 전용 병실 부재 및 부족하다. 당연하죠. 한국에선 법적으로 이게 의원급들을 제외하고는 되어 있지 않다고 보시면 되고, 의원도 잘 되어 있지는 않고, 예약 절차의 번거로움이라든지, 자, 이런 건 다 뭡니까? 의료 서비스 관련 정보 습득, 연계 관련 상품, 예약 절차의 어려움, 요거는 이제 의료기관에서 하는 거라면 요 세 가지 항목은 뭐에 관련된 거예요?
예, 행정적 절차에 관련된 거겠죠. 굉장히 불편하다는 거. 통역, 의사소통 불편, 이것도 행정적 절차에, 이거는 이제 의료기관이나 아니면은 중간에 그 에이전시에서 할 일이긴 하고, 자, 사후 관리도 역시나 부족하고, 쭉 해서 제일 낮은 건 다행히도 의료진이 뭐 불친절하라든지 기술이 떨어진다 이런 건 아니야. 그러면 결국은 맨 앞과 뒤를 잘라서 보자면은 한국의 장점은 뭐냐 그러면은 의료기술이나 전문성이 꽤 좋다라는 거예요. 꽤 좋고 의료진도 나름 친절해. 하지만 뭐가 안 좋아? 비싸. 이거예요. 전형적인 선진국 의료기관의 특징이죠. 예, 다 괜찮은데 비싸. 이거예요. 예. 그리고 행정적 절차가 나름 불편하고. 예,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경쟁한다. 우리는 결국은 높은 기술과 좋은 기술, 하지만 가격은 어느 정도 있는 국가야. 그런 국가들하고 이제 의료관광에서 싸울 것인데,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중간에 행정적 절차가 불편하면 그 국가들보다 뒤처질 것이고, 행정적 절차가 동일한 조건에서 좋으면은 앞서 나갈 것이고, 그럼 우리의 경쟁자는 누구냐? 그거부터 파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싱가포르하고 싸우냐, 인도랑 싸우냐? 우린 인도하고 싸울 수가 없어요. 가격 경쟁에서 우위에 점할 수 없기 때문에. 자, 이러한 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그러니까 이 도표 보다 보면 재밌어요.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런 표 같은 거. 한국 체류 중 국내 관광 여행 형태를 보면은 뭐 쭉 연령대는 뭐 이렇다 치고, 아무래도 이게 한국에서 체류 중에 국내에는 이제 의료 관광객들이 어떤 식으로 여행을 하느냐라고 보면은 뭐 이런 식이에요. 노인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에이전시를 진행해서 투어 상품, 패키지 투어를 하고, 개별적 여행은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이 하고, 에이전시 진행 투어 상품 이용 및 개별적 여행을 섞어서도 하고, 그런데 단순한 건 젊을수록 FIT를 선호하고 나이가 들수록 패키지 상품을 선호한다. 뭐 이러한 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뭐 이런 거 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 한국에서 주로 뭐 하느냐? 요건 좀 재밌죠. 요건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중국인 같은 경우는 주로 쇼핑을 많이 하더라. 그냥 맛집, 식도락 여행을 한다. 전체적으로 쇼핑과 식도락이 메인이고, 그 다음에 자연 및 풍경 감상을 한다. 예. 고궁 박물관 뻔하죠. 전통 문화체험, 테마파크 놀이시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쇼핑, 그리고 도시락 맛집 탐방, 조금 높은 게 자연이나 풍경 감상이 조금 높죠. 그런 게. 그리고 전통 문화나 이런 거보다는 뭐 이런 게 되어 있고. 자, 한류 공연에 별로 누가 관심 없어요? 러시아 사람들 관심 없어요. 왜요? 치료받으러 온 사람들이 그냥 노인들이 많아요. 러시아는 나이 든 사람들이. 이런 것도 그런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잡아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거의 쇼핑.
쭉 돼 있죠. 자, 중요한 거는 이 의료관광에 왔을 때 하는 activity는 거의 주가 쇼핑이라는 거예요. 쇼핑. 자, 여러분들 제가 처음에 헷갈려. 이 수업이 너무 막 많아서 헷갈리는데 이 수업에 설명을 했나? 그 관광 산업에서 가장 큰 퍼센티지를 차지하고 있는 게 호텔, accommodation and lodge라고 그랬죠. Accommodation part, 숙박시설. 두 번째가 뭐라고 했었어요? 예, 호텔 사업이 제일 크다고 얘기했었고 두 번째가 차지하는 분야가 무슨 F&B라 했죠. Food and beverage part. 자, 세 번째가 뭐예요? 쇼핑이었어요. 그리고 네 번째가 에이전시나 이런 이제 아니 그 tour company, tour operator들 관계였었는데 근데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결국은 1위 쇼핑, 2위 식도락이에요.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의료관광을 했을 때 할 수 있는 활동이 굉장히 제한된다는 거예요. 제가 초기에 설명했을 때 환자와 관광객의 차이를 설명을 했었죠. 관광객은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훨씬 더 active하게 움직일 수가 있고, 예, 관광객은 그리고 훨씬 더 흥분돼 있고 조금 더 막 소비도 그게 적극적으로 하고 energetic한 게 있다면 환자는 어떻다? 그 일반인보다 훨씬 더 신체 조건, 신체 상태가 생체 리듬도 다 밑으로 내려가 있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움직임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 모든 게 다 제한적이라는 것이겠죠. 자, 이렇게 일어나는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거는 쇼핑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은 자, 의료를 어디서 받습니까? 도시에서 받아요? 시골에서 받아요? 의료 서비스를 도시에서 받아요. 그래서 의료 관광은 쉽게 얘기하면 도시 관광이에요. 예, rural tourism이 아니에요. 의료 관광을 하고 산을 올라가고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치료를 받는 건 도시에서 받아. 하지만 wellness tourism처럼 완전히 힐링하는 거다. 지금 보여주는 건 treatment가 들어간 그 의료 관광에 있는 거고 완전히 의료의 그 시술행위가 빠진 힐링은 당연히 외곽에서 하겠죠. 그래서 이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자, 여기서 보고 있는 거는 뭐냐 그러면은 병원에서 시술 받은 환자들 대상이에요. 시술 받은 환자들 대상으로 했을 때 당연히 뭐밖에 안 돼요? 도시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쇼핑하고 식도락 여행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은 같이 가야 되는 게 그냥 뭐가 돼야 된다? 쇼핑이 굉장히 싸든지 무엇인가 매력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뭐 블랙 무슨 데이, 뭐 블랙 프라이데이라든지 영국의 뭐 복싱 데이나 이렇게 되어 있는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싼 게 있어야 되는데 한국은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홍콩이나 아니면 이런 국가들에 비해서 할인율이나 모든 면에서 뭐 특출나게 한국의 쇼핑이 싸다든지 그렇지는 않습니다. 과거에는 좀은 동대문이나 뭐 이런 게 있었지만 지금은 전 세계가 비슷해졌고 전 세계 물건들이 다 브랜드들이 비슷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특별히 한국 아울렛이 전 세계에 다 있는 아울렛인데 그보다 싸다든지 물건이 더 뭐 그렇다든지 그러한 이점 자체가 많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주요 활동은 주로 뭐 한다? 도시관광 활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중에서 제일 많이 하는 거 쇼핑, 그리고 맛집 탐방, 뭐 요 정도가 이제 주요 활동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환경평가까지 하면은 좀 걸리니까 끊고 환경평가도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었던 거는 제가 이것을 뭐 비판하려고 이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여기 나와 있는 데이터들을 곧이곧대로 믿고 이것이 그것이다라고 하지 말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데이터만 추출해내고 여기서 비판 어린 시각으로 이 데이터를 볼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냉정하고 어떻게 보면은 그 합리적으로 의료관광이나 이거에 대한 모습을 보던지 그리고 상품이나 이런 거를 만들던지 이런 걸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잠시 끊었다가 마저 세 번째 슬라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